환경과 에너지, 교통 등 현대 도시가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연구센터가 포스텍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살아있는 실험실로 불리는 리빙 랩을 통해 도시 정보 분석과 계획 등 포항형 스마트시티를 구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박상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교통 문제 중 민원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신호등 설치, 교통 흐름과 보행자 수 파악뿐만 아니라 설치 기준과 장소에 대한 협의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런 도시 속의 문제를 첨단 기술과 접목해 해결하기 위한 스마트시티 연구센터가 포스텍에 문을 열었습니다. 살아있는 실험실로도 불리는 리빙 랩은 특정 공간 내에서 사용자들의 주도 아래 다양한 기술 혁신을 추진하는 혁신 모델로 알려졌습니다.
연결성과 직능화를 특징으로 하는 스마트 시티가 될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그 안에서 스마트 시티의 가장 큰 특징은 많은 실험과 테스트, 또 그걸 통한 어떤 업데이트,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포스텍은 캠퍼스를 하나의 시험 공간으로 삼아 실생활 속에서 실험을 진행하고 완성된 기술을 사업화와 창업으로 발전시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특히 해외 지역 대학들이 도시의 성장을 이끌었듯이 포스텍은 포항의 연구중심 역할을 수행할 방침입니다.
그 아이디어가 실제 하나의 기술로 실현이 되어서 심지어 포항이나 또 우리 경북까지도 이게 적용될 수 있도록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실제 솔루션들을 만들어내는.
스마트 시티는 지역을 성장시킬 새로운 산업 생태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상완입니다.